성공보수 없습니다. 이 한마디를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11년 차 사법고시 출신 변호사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저희는 의뢰인께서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는 변호사 선임 구조가 무엇인지 오랫동안 고민해왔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바로 이겁니다. 형사사건은 어떤 조건에서도 성공보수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착수금만 날리는 일이 없도록 투명하고 현실적인 선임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처음 유료 상담을 받으셔도 그 상담료 11만 원은 변호사 선임 시 전액 공제해드립니다. 상담료 따로, 선임료 따로 이중으로 비용이 나가는 일을 막기 위해서죠. 특히 민사사건은 의뢰인께서 직접 재판에 출석하시는 경우 선임료를 크게 절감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 실제로 말도 안 되는 비용이다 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민사소송에서 이기면 상대방에게 청구할 수 있는 우리 측 변호사 비용도 확정 신청까지 도와드려서 의뢰인의 부담을 처음부터 끝까지 최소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비용이 저렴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감 있게 사건을 완결해드리는 저희만의 방식입니다. 법률사무소 아신의 대표 변호사는 사법연수원 출신으로 대형 로펌을 거쳐 서울 공익변호사, 서울 남부지방법원 조정위원으로 활동했습니다. 공인중개사, 변리사, 세무사 자격까지 모두 보유하고 있죠. 민사, 형사, 이혼, 부동산, 채권 추심, 학교폭력까지. 저희는 사건에 단순히 동행하거나 진술을 보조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경찰 조사 전에는 미리 시나리오를 짜고 진술 방향을 계획해서 적극적인 방어 전략과 공격 전략을 동시에 씁니다. 법리를 단순히 적용하는 게 아니라 의뢰인의 상황에 맞게 응용해서 대응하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국 어디서든 사건 진행이 가능하고 사무직원이 아닌 변호사가 직접 이메일로 24시간 소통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의뢰인께서 지금보다 더 나은 상황과 확실한 희망을 보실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의뢰인을 속이는 일 없이 앞으로도 여러분의 권리와 미래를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